안녕하세요. 다시 나왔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어디까지 했냐면, 2004년에 2008년 대입 개선안을 내면서 노무현 정부에서죠. 대입 개선안을 내면서 입학 사정관제를 도입하기로 했다. 네, 여기까지 했습니다. 근데 서울대학교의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책자라는 것이 매년 나오는데요. 거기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2000년에 서울대학교는 입학본부를 만들고 학생부 종합전형, 그러니까 입학사정관제죠. 서류로 학생을 선발하는 그런 방법을 연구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정부에서는 그 어떤 그 학교 교육을 바꾸기 위해서 상당히 투자를 해가는 그런 사이에 서울대도 같이 고민을 한 거죠. 어떻게 하면 학교가 바뀔 것인가 이제 고민을 한 건데요. 그것이 그 교육과정 자체로 학교 자체의 동력으로 학교 수업이 바뀌고 학생들이 공부하는 방식이 바뀌었으면 좋겠다 하고 말은 하지만 실제로 이제 투입된 비용에 비해서는 이게 산출이 잘 안 됩니다. 이제 21세기를 앞두고 1990년대 중반쯤 되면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수업 개선에 대한 고민을 그 당시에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학생 참여 수업, 그다음에 수행평가, 뭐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실제로는 잘 도입이 되지는 않죠. 왜냐하면 입시 자체가 아무래도 그 학생들이 참여하는 수업으로는 좋은 성적을 만드는 그런 구조는 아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서울대학교가 생각해 보기를, 야, 이게 입시를 바꾸면 학교가 달라지지 않을까, 이제 학생들이 공부를 더 이제 새롭게 해오지 않을까, 이제 자발적으로 뭔가 뭔가가 요즘 이제 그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대학에 들어오는 그런 학생들처럼 공부를 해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한 거죠. 근데 그러다가 이제 노무현 정부에 들어서 입학사정관제를 하겠다고 하니 이제 잘 됐죠. 그래서 이제 그 2008년이 되기 전에 그 지균 선발에서부터 이제 서류를 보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추천서도 보고 그 자기소개서도 보고 그 밖에 이제 학생의 학교 생활 기록부를 보면서 이제 평가를 하기 시작을 하죠. 그러다 이제 2008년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약속한 때가 되었죠. 그래서 많은 대학들이 이제 입학사정관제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 문제는 선발하는 인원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2009년, 2010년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2010년이 되었는데, 제가 그때 제가 있던 학교에서도 이제 수업 중에 3학년 수업 중에 이제 토론도 하고 발표도 시키고 뭐 이런 일들을 했어요. 그랬는데 이제 그 어머니들이 학교로 찾아와서 아이들 대학 가는 건 다 수능으로 가는데 학교가 무슨 일이냐, 왜 애들한테 부담 가게 뭐 발표도 시키고 무슨 뭐 실험도 하고 이러냐, 제발 그 문제를 풀어달라 <laughs> 이런 항의를 했었어요. 결국은 이제 학교에서 공부를 좀 하는 애들은 대학을 가는 그 아이들은 수능을 잘 봐야 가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그 수업을 바꾸려고 노력은 했으나 저항에 부딪힌 거죠. 그 저항에 부딪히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역시 수능이 뭐 수시든 정시든 입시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거예요. 수능을 봐야 된다. 수능을 잘 보면 대학 간다. 이런 거죠. 근데 그러니까 학교는 당연히 수능 대비를 해줄 수밖에 없는 이런 처지에 놓입니다. 자, 이제 이걸 대학으로 바꿔보세요. 이제 대학은 야, 서류를 평가해서 학생들이 학교 생활을 어떻게 했나를 보고 싶어요. 근데 이제 학교 생활이라는 게 그 교과 수업과 그다음에 창의적 체험 활동과 방과학교, 그다음 뭐 점심시간, 청소시간, 정례시간 이런 것들로 구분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런데 사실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건 교과 수업 시간이에요. 교과 수업에서 무엇을 했나 보고 싶은데 생활기록부에 써 있는 거 보면 뭐 이 점수가 나타내는 학생의 점수와 등급이 나타내는 것이 그 학생이 공부를 그 가치 있고 의미 있게 했다라는 지표로 사용하기에 적절하지 않아 보이는 거죠. 왜냐하면 학교가 그 시험 문제를 내는데 뭘로 내요? EBS 문제 바꿔내고 뭐 기출 문제를 변형해서 내고 뭐 이런 방식으로 문제를 내잖아요. 뭐 모의고사 기출 문제 뭐 이런 방식으로 내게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사실 대학에서 보면 학교 성적 좋은 학생은 수능 잘 볼 학생 이렇게 생각이 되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뭘 하게 되냐면 어, 교과보다 비교과가 더 중요하다, 스펙이 더 중요하다, 이제 이렇게 얘기가 됩니다. 또한 실제로 그랬던 것처럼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이 대학에서 내놓은 모집 요강이나 아니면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에 보면 공부가 중요하다라고 내놓긴 했지만 한편 뭐 봉사활동을 많이 한 학생, 뭐 인성이 좋은 학생, 이런 학생들을 우대하는 것처럼 해놨으니까 학교에서는 뭐 성적이 중요한 건 공부 열심히 한 것으로 드러날 거고 난 나머지는 비교과로 해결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되죠. 그래서 프로그램 중심으로 움직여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명박 정부가 2008년 연말에 들어섰는데, 이제 갑자기 그 입학사정관제에 지원금을 굉장히 많이 쓰게 됩니다. 여전히 이제 수능을 보는 건 똑같은데, 그런데 더 많은 지원금을 주게 되니까 대학은 더 많은 학생들을 뽑게 되고, 더 많은 학생들을 뽑는 사이에 이제 그 입학사정관제 방향으로 이제 학교가 움직여 가게 되죠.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수업이 개선된다는 것은 좀 미흡했었어요. 네, 그러다가 박근혜 정부가 들어서게 되는데, 박근혜 정부의 공약이 뭐냐면 복잡한 입시를 단순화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입시는 참 단순했거든요. 뭐 수능 잘 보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만사 오케이. 이제 한 줄 서기죠. 근데 이제 한 줄 서기의 단점은 뭐 아시다시피 뭐 금붕어와 원숭이가 나무에 오르기 게임을 하면 당연히 원숭이가 이기지 않냐. 그러니까 그 여러 줄을 세워서 자기에 맞는 줄로 찾아가서 공부하게 해줘야 된다. 이제 이런 논리가 이제 도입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입시는 점점 복잡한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얼마나 복잡해지냐면 입시가 3,700가지가 넘는다. 도저히 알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2013년에 도입이 된 것이 이제 입시 대입제도 간소화를 위한 연구고요. 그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현행 대학 입시처럼 이제 정비가 되죠. 이제 수시는 이제 학생부 위주 전형, 학생부 위주 전형에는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이 있다. 그래서 이제 입학사정관제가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논술 전형이 있고 특기자 전형이 있다. 정시는 이제 수능으로 선발하고 특기자 선발을 한다. 이제 수시와 정시를 나누고 쓸 수 있는 요소들을 정비합니다. 이전에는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이든 논술이든 이제 그 최저 기준을 100분위로도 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줄 수가 있었는데, 이제 오로지 수시는 등급만 쓸 수 있다, 이렇게 정해놨죠. 그래서 이제 현재와 같은 그런 입시 방식이 이제 만들어지면서 이제 이름을 입학사정관제에서 학생부 종합전형 이렇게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근데 그러는 사이에 뭐가 있었냐면요. 2011년에 그 외부 수상이 너무 많다. 그래서 이 외부 수상은 생활기록부에 못 쓰게 했습니다. 그다음에 교회 체험학습도 너무 문제가 돼가지고 교회 체험학습이 학교 수업을 오히려 방해한다. 그래서 교회 체험학습도 생활기록부에 못 쓰게 했습니다. 교회 봉사활동도 그 외국 가는 것들은 별로 뭐 의미가 없다. 이제 이런 말을 하게 되고, 이제 그 당시에 특징이 뭐였냐면, 이제 뭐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면 대학 갈 수 있는 시기가 있었으니까, 뭐 꽃동네 봉사뿐만 아니라 이제 외국 가서 집을 지어주는 이런 봉사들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의미가 없다. 이제 이렇게 되고, 또 이제 진로도 마찬가지로 뭐 진로를 뭐 의사가 되겠다고 해서 병원 가서 진로 체험, 의사 체험하면 체험이 의사냐? 거기 가면 서류 정리나 뭐 환자 안내 이런 것들 하지 않냐? 뭐 그게 원무과장 되는 체험이지 그게 의사 되는 체험이냐? 이제 이러면서 이제 진로 체험이라는 것도 좀 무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수상도 마찬가지로 상을 많이 받았어요. 그러면 야, 상 받는 시간에 공부를 열심히 하지 왜 상 받으러 돌아다녔냐? 너한테 맞지 않는 경시대회, 뭐 나가기만 한 상 받는 경시대회 이런 것들 받으러 다니면 뭐에 쓸모가 있어요. 이렇게 얘기가 되죠. 근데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소논문입니다. R&E. 소논문은 이제 역사가 좀 깊어요. 2007년, 8년 그때 2010년이 되기 전에 그 소논문을 쓰는 학교가 있었어요. 즉 학생부 종합전형 전신인 입학사정관제, 입학사정관제가 도입되기 전에도 이제 진짜 공부로 소논문을 썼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게 입학사정관제가 도입되면서 학교가 그 학생들에게 교과외에서 무엇을 공부시키느냐 하는 것들이 강조가 되다 보니까 전국적으로 확산이 됐죠. 그래서 2010년쯤 되면 언론에서도 R&E로 대학 간다. 이것은 이제 굉장히 대단한 것처럼 홍보가 되고 그걸로 신문기사에도 있었어요. 근데 이런 것들도 이제 2013년이 넘어오면서 공부는 수업 중에 해야지, 우리가 원래 의도한 것은 학교가 살아나게 하는 건데 학교 밖만 살아나고 학교 안이 살아나지는 않는다. 이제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니까 이제 2011년에 그런 걸 없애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2013년에 원서를 쓴 2014 대입. 여기서부터는 이제 외부 요소가 상당히 없어졌죠. 그런 사이에 이제 2013년에 대입제도 간소화를 하게 되니까 2015 대입부터는 이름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바꾸고, 그리고 그 교외에서 한 비교과 활동이라고 하는 이제 여러 가지 활동은 이제 반영을 하지 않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현행 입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이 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상위권 대학에서 학생들을 많이 선발하는 방식이다. 정성평가를 한다. 중요한 것은 교과 활동이다. 교과 학습과 활동인 거죠. 그 밖에 이제 그것을 둘러싸고 있는 뭐 창의적 체험 활동이나 아니면 뭐 방과학교나 뭐 이런 것들, 뭐 수상, 독서 이런 것들이 어느 만큼 이제 뒷받침이 되면 된다. 그죠? 교과를 제외한 나머지 것이 중요하다는 아니고 교과가 일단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기소개서와 추천서가 그 뒷받침을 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가 되죠. 지금 제가 드린 말씀이 아닌데 라고 생각하시면 이제 다음 단계에서 학생부 종합전형 얘기할 때 <clears throat> 같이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학생부 교과 전형은 교과 성적으로 선발을 하는 건데, 이제 상위권 대학에서는 수능 최저를 높게 거니까 결국 수능을 잘 보지 않으면 뭐 갈 수 없는 전형이고요. 그리고 수능을 반영하지 않거나 아니면 조금 반영하는, 아니면 최저가 낮은 이런 전형의 경우는 사실 뭐 교과 전형으로 뽑는다고 하지만 원서를 내면 뭐 특별히 경쟁이 심하지 않은 그런 전형으로 남게 되죠. 현재는 교과 전형이 제일 많은데, 그 교과 전형이 제일 많은 이유가 그 학생 충원을 못하니까, 충원도 안 되는데 거기다가 학생부 성적을 평가해서 뽑겠다든가 아니면 논술을 봐서 뽑겠다든가 이런 걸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교과 전형이 제일 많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 학생부 교과전형 이제 이렇게 이제 운영이 되고, 그리고 이제 논술이 운영이 되고, 그리고 정시에 수능이 이제 운영이 되는데, 수능 과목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줄어와서 이제 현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어 오는 사이에 이제 2015년 입시가 치러지고 2016년 입시가 치러지고 하면서 이제 학교가 드디어 이제 수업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수업이 바뀌어서 이제 드디어 이제 수업 중에 학생이 참여하는 수업을 하고, 그 의미가 있어졌어요. 이렇게 말을 하죠. 여전히 이제 일부 학교는 수능 방식으로 남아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학교는 뭐 선발학교인데 수능은 뭐 2등급 나오지만 내신은 5등급이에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뭐 내신이 3, 4등급이라서 갈 수 있는 대학이 인서울을 갈까 말까? 뭐 좋은 대학 가기는 어려운데 수능 보면 뭐 뭐 적어도 뭐 상위 5개대, 7개대 이런 정도 갈 수 있거든. 네, 그러면 이제 수능으로 남아있게 되고, 그런 학생들이 많은 학교는 결국은 이제 수능에 더 치중하게 되죠. 아이들이 저절로 이제 뭐 수능 보고 갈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제 그 어떤 학교는 그렇게 수능으로 남아있지만 이제 많은 학교들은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비한 이제 수업 개선 이쪽으로 힘을 쏟게 됩니다. 이제 그러다가 2016년이 되었어요. 2016년이 되는데 심상치 않은 얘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학생부 종합전형은 금수저 전형이다 이렇게 시작이 되죠. 학생부 종합전형은 뭐 강남 학생이 많아요. 뭐 더 소득이 높은 학생들이 뭐 많이 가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사실 이 논쟁의 핵심은 서울대학교 누가 가느냐에 달려 있는 논쟁입니다. 왜냐하면 전반적으로 보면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대학을 지원하는, 대학에 진학하는 이런 학생들의 비율이 뭐 수능으로 오는 학생들보다 소득 분위가 높은 학생들만 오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서울대의 경우는 워낙 그 다양한 장학금 받는 학생들이 많아서 소득과 관계없이 국가장학금 신청하지 않는 학생들이 꽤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착시 현상이 좀 일어나기도 하죠. 근데 지방에서도 뭐 학교마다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그 학교마다 많지는 않죠. 이제 다 합치면 그 많은 학생들이 이제 서울대학교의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진입을 하는데, 이제 그것들도 이제 그 뭐 어떻게 통계를 내느냐에 따라 다르니까 이제 문제가 있다 이런 인식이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학생부 종합전형이 없어진다면, 축소가 된다면 학교는 다시 그 수능 문제풀이로 갈 수가 있다. 그런데 선생님이 수업을 하시는데 학생에게 너 이것 좀 발표해봐라 이렇게 시키면 학생이 저 정시인데요? <laughs> 이렇게 쳐다보면서 앉아가지고 저 정시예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수업 진행이 안 되겠죠. 근데 그런 게 좀 우려가 되는 이런 부분이에요. 근데 이제 그 2018년에는 그 정시를 30%로 늘리는 것으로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뭐 공론화위원회를 거치고 뭐 다양한 논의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뭐 수능이 공정하냐 아니면 뭐 학종이 공정하냐 뭐 이런 거 가지고 공정성 논란, 공정성 뭐 평등, 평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용어들이 동원되면서 공정성이라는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2018년에 그 30%로 그 정시를 늘리기로 한 데까지 가서, 야, 그래도 이제 벌써 학원이, 야, 수시는 경쟁이 높잖아. 그러니까 정시로 오는 게 맞겠지? 정시가 늘고 수시가 줄면 수시 경쟁이 얼마나 더 높아지겠어? 그럼 수시로 대학 갈 수 있겠어? 그러지 말고 정시로 오렴. 정시로 오려면 어떻게 되지? 학원 와서 선행해야지. 그러니까 학원으로 오세요. 뭐 이런 광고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됐는데 그 다음 단계에 오게 되면 이제 2019년에 아시다시피 2019년 11월 28일 날 발표한 것이 이제 두 가지를 얘기하죠. 하나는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의 공정성, 투명성 강화. 그래서 이제 서류를 많이 없앱니다. 학교 내와 학교 밖이 있는데 학교 밖에서 하는 모든 것들을 없앤다. 그다음 학교 내 비교과 활동도 일부는 없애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정시의 균형 선발입니다. 수시와 정시 균형 선발. 그래서 정시를 40%까지 늘리는 걸 권장하고, 그리고 그 여러 가지 사업을 통해서 유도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결국 현재까지 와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로드맵이 들어있는데 그걸 보면 이제 2021년 대입, 22년 대입, 23년 대입, 24년 이후 대입 이렇게 이제 다 다른 그런 방향으로 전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살펴볼 거고요. 이제 또 한 가지는 입시가 달라질 뿐만 아니라 이제 2015 개정교육과정이 적용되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평가가 될 수 있는 학생이 선택하는 과목, 이런 과목들도 또 문제가 좀 돼요. 그리고 이제 진로 선택 과목이 이제 현행 금년에 고등학교 2학년부터는 ABC로 나오고 이제 표준 편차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실제로 성적을 정확하게 산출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교과 전형에서는 어떻게 할 건지 뭐 이런 문제들 뿐만 아니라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그 대학에서 선발할 때 학생이 이수한 과목을 어떻게 반영할 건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서 그 학교 교육과정에 대한 이해가 실제로 학생 선택과 관련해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결국 진학지도 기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 이제 입시의 변화를 아셔야 되고 각 전형의 특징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학교 교육과정과 그 교육과정에서 어떤 과목을 선택했을 때 나의 진로에 관심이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보셔야 되는 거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2021년 대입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